안녕하세요. 2023학년도 고3 9월 모의평가 한국지리 해설의 이진웅입니다. 본격적인 해설에 앞서서 전반적인 총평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받고 나서 문제풀이를 시작하고 나서 문제를 계속 풀어가면서 이제 1번부터 문제를 쭉 풀어가다 보니까 문제가 생각보다 쉽게 나왔네. 우리 6월과 특히나 올해 보았던 학력평가들, 그 다음 6월 모의평가까지 다 좀 쉽게 출제되는 경향이 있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쉽게 출제하려고 노력을 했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맨 마지막 페이지에 우리 4페이지로 가면서 항상 그렇잖아요. 4페이지쯤에 좀 고난도 문항이 하나 배열이 되어 있고 그 외에는 좀 수월한 문항들이 일반적으로 많이 배열되어 있는데 4페이지에 조금 까다로운 문항들이 많이 배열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공감하는 친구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곤란해 4페이지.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각오를 하고 마지막 페이지로 넘어갔겠지만 생각보다도 시간이 조금 부족했을 것이고 좀 까다로운 문항들이 많이 배열되어 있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 4페이지에서 시간을 잡아먹었던 친구들이 많았을 것 같고요. 오히려 굉장히 고민을 하지 않았던 친구들은 공부를 조금 깊게 하지 않았던 친구들이 조금 쉽게 정답을 찾아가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조금 공부를 깊게 한 친구들은 꽤나 까다롭고 어려운 선지들이 포함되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럼 어떤 문항들이 있었느냐? 일단 전반적으로 문항의 양극화적인 측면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쉬운 문제는 굉장히 쉽게, 그러나 까다로운 문제는 확실히 까다롭게 문제를 출제하는 그런, 쉬운 문제는 쉽게, 어려운 문제는 어렵게, 이렇게 양쪽으로 양극단으로 치우쳐 있는 양극화된 문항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쉽게, 그래서 전반적으로 쉬운 문항들이 많이 배열되어 있었으나 그러나 난도 조절은 확실하게, 이제 그동안 탐구 과목 같은 경우에 전반적으로 50점을 맞지 않으면 1등급을 맞을 수 없다라는 얘기가 나올 수 있을 정도로 그만큼 콘크리트층이 굉장히 많이 분포하고 있었고요. 또 워낙에 문제가 학생들이 많이 익숙해진 상태에서 풀이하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만점을 받지 않으면 하나라도 틀리면 1등급을 받을 수 없다는 생각들이 많이 팽배해 있었는데요. 그런 생각들을 좀 불식하고 싶었는지 어쨌든 50점 컷이 나오는 것보다는 47이나 48이 나오는 것이 보다 더 아름답게 등급이 잘 나뉘어지기 때문에 그런 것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등급을 확실히 갈라놓기 위해서 확실히 난도를 잡는 문항들이 꽤나 좀 까다롭게 출제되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쉬운 문항은 쉽게, 어려운 문항은 어렵게 출제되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6월 모의평가보다 조금 어렵게, 그리고 올해 보았던 학력평가들보다도 꽤나 까다롭게 출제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체감 난도가 굉장히 높았을 것 같은데요. 그 이유는 계속 얘기했듯이 올해 출제되었던 모의고사들이 생각보다 쉽게 출제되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좀 새로운 유형의 자료나 선지들을 보는 순간 이거 뭐지? 라고 좀 당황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었을 것 같고요. 그동안 좀 쉬운 문제에 적응이 되어 있었던 친구들은 굉장히 어렵구나 라고 생각했던 학생들도 굉장히 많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단원별로는 어떤 문항들이 출제되었는지 단원별로 출제된 문항을 좀 살펴보면, 자, 1단원에서는 두 문항이 출제되었습니다. 지리지가 나왔는데요. 일반적으로 한 문항 정도가 출제되는 게 일반적이었는데 이번에는 두 문항이 나왔습니다. 지리지 문항 굉장히 쉽게 나왔습니다만 17번에 배열되어 있었던, 일반적으로 요 영해나 지리지 관련된 문항이 17번에 배열되는 것은 흔한 일은 아니죠. 그런데 17번 문항이 선지가 조금 까다로웠습니다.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다음 2단원 지형환경과 인간생활인데요. 전반적으로 어렵지 않은 문항들이 출제되었었는데 요 19번 문항도 뭐 까다로웠다기보다는 조금 생각해 볼 만한 선지가 포함되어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4문항 정도가 출제됩니다. 역시 그동안의 기조를 잘 지켜서 4문항이 출제되었고요. 다음 3단원 기후에서는 두 문항이 출제되었는데요. 기상현상, 태풍, 황사, 폭염 이렇게 나왔었죠. 쉽게 출제됐고요. 14번 문제가 조금 까다로웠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항상 기후 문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더라도 그 지역의 특징을 잘 알아야지만 풀 수 있는 문항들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좀 까다로운 문항들이 종종 등장을 합니다. 요번 문항들도 쉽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조금 까다로웠을 것 같고요. 다음 4단원은 두 문항 나왔는데요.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항이 출제되었습니다. 특히나 요 인구 규모별 인구 비율은 제가 표현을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요 문항이었죠. 인구 규모에 따른 시군지역 인구 비율에 충남, 전남, 경남이 나왔습니다. 그동안 권역별로 많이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도로 출제가 되었다는 약간 변형된 느낌의 문항이었지만 어려운 문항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어쨌든 각 도에서 인구가 많은 1, 2위 도시의 인구 정도는 알고 있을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던 문제였습니다. 다음 5단원, 의외로 5단원이 굉장히 쉽게 나왔는데요. 세 문항밖에 출제되지 않았습니다. 일반적으로 4문항, 많으면 5문항 가까이 출제가 되었던 주제인데 이번에 세 문항밖에 출제되지 않았고요. 다 굉장히 쉽게 출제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조가 수능까지 이어질지는 모르겠으나 9월 모의평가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요 7단원의 비중이 굉장히 높아진 반면에 5단원, 특히나 통계 자료가 굉장히 중시되었던 5단원의 출제 비중이 굉장히 낮아졌고 이 5단원에서 굉장히 쉽게 출제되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6단원은 화성과 해남의 외국인인데요. 굉장히 쉽게 출제되었고요. 다음 7단원 방금 얘기했듯이 굉장히 출제 비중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물론 7단원 같은 경우에는 요 각각의 문항들을 이 앞쪽에 1단원부터 5단원, 다시요. 1단원부터 6단원까지 충분히 배열할 수 있기 때문에 누가 분류하느냐에 따라서 7단원에 넣기도 하고 1단원에서 6단원 사이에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일반적으로 그 지역의 특색을 알아야지만 풀 수 있는 문항을 7단원으로 분류해 보았고요. 그럴 경우에 6문제나 나왔으니까 꽤나 출제 비중이 높았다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도와 함께 출제된 경우도 굉장히 많았고요. 자, 그럼 이와 같이 출제된 문항들 중에서 주목할 만한 문항은 몇 번이냐? 먼저 14번 문항입니다. 네 지역의 기후자료가 나와 있고요. 이 강수량이 나와 있었죠. 서울과의 강수량 차이를 비교하는 문항이었는데요. 이것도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면으로 학습했을 때 충분히 요 지역은 제주 일대 겨울 강수량 많아요. 격앙진 높아요. 원산. 자, 여기는 장진이라는 곳인데 그동안 많이 나왔던 지역은 아닙니다. 하지만 관북지방에 속하니까 소지일 거야. 이렇게 유추할 수 있다면 충분히 풀 수 있었던 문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17번 문항. 아까 얘기했듯이 우리나라 영역 관련된 문항인데 일반적으로 굉장히 쉽게 출제되었던 주제인데 조금 까다로운 선지들이 나왔습니다. 특히나 요 3번과 5번 선지가 조금 까다로웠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문제를 꼼꼼히 읽어보았다면 충분히 풀 수 있었던 문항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다음 18번 문항인데요. 얘는 진천과 청주를 왼쪽과 오른쪽에서 구분하는데 조금 어려움을 느낀 학생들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진천과 청주의 청장년층 인구와 또 산업별 취업 인구 비율을 비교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어려웠던 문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오답률은 14번이나 18번 요 두 문항이 가장 높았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런 문항들까지 다 풀어본 결과 결국 남은 시간 동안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결국 개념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통계자료는 중요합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5단원의 출제 비중이 낮긴 했지만 이 7단원에서 통계자료가 나왔던 문제들이 굉장히 많았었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여전히 통계자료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정 지역의 어떤 암기를 요구하는 그런 통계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인 경향성을 찾는, 예를 들어 도시와 촌락의 인구 구조를 비교한다던가 이런 것들, 전반적인 경향성을 토대로 알 수 있는 통계자료들이 많이 나왔었기 때문에 통계자료의 전반적인 내용들 잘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도가 굉장히 중요하다. 쭉 넘겨보면 아시겠지만 지도와 함께 출제된 문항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또 지도와 함께 각 지역의 특색을 묻는 문항들이 굉장히 많았었기 때문에 지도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각 지역의 특색도 남은 시간 동안 잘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9월 모의평가까지 끝났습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78일밖에 남지 않았고요. 78일밖에 남지 않았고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수능이 남아 있습니다. 자, 어쨌든 결국은 수능입니다. 이 9월 모의평가 동안 여러분들이 한 걸음 성장할 수 있는 시험으로 삼아 주셨으면 좋겠고요. 남은 기간 동안 약점을 잘 보완해 나가시면서 수능에서 좋은 성적 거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본격적인 해설 강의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